말씀의 숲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해 보셨잖아요. 또 기도하고 있잖아요. 이 기도를 한다는 것은, 기도를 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내가 우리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혹은 우리 손자, 손녀 아니면은 외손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여러분 한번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왜 우리 아들, 딸들을 위해서 기도할까? 내가 왜 우리 손자들, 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까? 그 기도하는 이유는요, 사랑하기 때문입니다. 아, 이걸 알 수가 있어요. 가만히 한번 생각해 보면요, 내가 누굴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은 내가 그 대상을 사랑하기 때문이에요. 설교 이제 강단에서 내려다 보니까 우리 천영근 권사님, 천영근 집사님 여기 떡 하고 앉아 계시네요. 생각나죠, 여러분? 옛날에 그 아들 덕현은 얼마 전에 혼인했지만 덕현 형제 한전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 천 집사님이 새벽 기도를 나왔다는 거예요. 왜? 우리 아들 한전 자꾸 떨어지니까 하나님 한전에 우리 아들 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기도하러 나왔잖아요, 새벽에. 그래가지고 떡하니 한전에 덕현 형제가 들어갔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결혼도 하고, 그죠? 신혼여행 하와이, 하와이에도 갔다 오고, 어, 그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셔서 우리 천집사님이 기도하니까, 왜? 덕현 형제 사랑하니까. 자, 이것은 영적인 순리 같아요. 순리. 내가 사랑하면 그 사랑하는 대상을 위해서 기도해요. 그럼 여러분이 교회를 사랑한다. 그럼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죠. 여러분이 목사를 사랑한다. 목사를 위해서 기도해요. 우리 장로님을 사랑한다. 장로님을 위해서 기도하죠. 권사님들을 사랑한다. 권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죠. 아, 이것은 참 분명한 것 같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랑의 대상이 누구인가를 아주 분명하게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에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한대요. 오늘 본문 말씀 아니지만 앞에 일 절에 보면 일 장 삼 절을 한번 보실래요? 보세요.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일 장 구 절 보세요. 자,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자, 너희를 위하여 기도한다. 이 너희가 어디예요?
너희, 너희는 골로새 교회를, 골로새 교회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럼 사도 바울은 왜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사도 바울은 골로새 교회를 사랑하니까요. 그러면서 골로새 교회에 사랑하는데 그 사랑하는 교회가 병이 들었어요. 그 병이 어떤 병이냐? 이단들이 들어왔어요. 그 이단은 어떤 이단이냐? 혼합주의였어요. 그 혼합주의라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아, 예수를 믿어도 구원을 얻지만, 예수를 믿어도 구원을 얻지만 예수 플러스 거기에 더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 더 있어야 된다는 게 뭐냐? 할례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를 믿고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 예수를 믿어도 안식을 지켜야 한다. 예수를 믿어도 유월절을 지켜야 한다. 라는 그 유대주의 혼합주의가 이 골로새 교회에 들어오니까 사도 바울은 그 안타까운 마음으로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권면을 하는 거예요. 아니다. 예수로만 충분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예수만 믿어라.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이 오늘 골로새서가 쓰여진 목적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잡았어요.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에 대해서 명확하게 알아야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에서 이십 절은 이것은 어떤 것이냐? 바로 그리스도를 찬미하는 찬미송으로 되어 있어요. 표를 보여주면 이렇죠. 바라 보세요. 그리스도 찬미송인데 일 절부터 십오 절부터 십칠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형상임을 노래하고 있고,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예수 그리스도는 구원자인데 그 구원자가 누구이냐? 교회의 머리이다 라는 것을 이 골로새 성도들에게 알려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이 채택된 거예요. 자, 우리 믿음의 성도들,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 목장 나눔을 할 때 그 주제가 뭐냐면요, 주제가 바로 하나님의 성품이었어요. 하나님의 성품은 어떤 성품이냐? 하나님의 성품은 오래 참는 성품이 있었고, 하나님의 성품은 사랑의 성품이 있었고, 하나님의 성품은 우리 가운데 공의의 성품이 있었다. 자, 휴대폰 좀 그만 만지고, 휴대폰 좀 그만 만지고. 자, 그런 하나님의 성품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그 핵심 주제였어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에 그 핵심 주제가 뭐냐면 세계관이에요. 세계관. 자, 이 성경을 통해서 이 세상을 바라보자. 자, 우리에게는 바로 이 창문이 있거나 혹은 거울이 있어요. 이 성경의 기능은 어떤 기능이 있느냐?
거울의 기능이 있어요. 성경을 보면, 성경을 읽으면 내 자신을 알 수 있어요. 아, 내가 죄인이구나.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형제를 사랑하라. 성경 구절이 있잖아요. 형제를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내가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 안 하고 미워하면 거울을 보는 것 같아요. 아, 내 이러면 안 되지. 성경이 거울의 역할을 해요. 또 하나의 성경의 역할이 뭐냐? 성경을 통해서 세상을 볼 수 있는 세계관, 창문의 역할을 하는 거예요. 아, 동성애, 소돔과 고모라 동성애 하니까 망하더라, 심판받더라, 동성애 하면 안 된다. 성경이 우리한테 들려줘요. 그러므로 성경을 보면서 세상을 볼 수 있는 창문의 역할이 성경의 역할이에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가운데 바로 이 세계관의 주제를 가지고 예수는 누구인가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떡을 나눈 거예요. 나누는데 이제 오늘 본문 말씀이 골로새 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 절까지인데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 예수 그리스도이다. 이게 하나의 주제이고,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구원자이시며 교회의 머리이시다 라는 이 두 가지의 큰 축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떡을 나눠요. 근데 오늘 본문 말씀이요, 이 본문이 이 스토리로 된 본문이 아니라 이것은 교리, 교회의 핵심적인 뼈대와 같은, 어떻게 보면 뼈는 딱딱하잖아요. 어, 스토리, 이야기로 되면은 이것이 부드러운데 이 스토리가 아니라 이것은 교리의 설교이기 때문에 굉장히 딱딱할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여러분에게 잘 전달할 수 있을지, 저는 쉽게 설교를 해야 되는데 잘 전달할 수 있을지가 조금 의문스러워요. 자, 오늘 본문 말씀 가지고 제목을 예수는 누구인가는 큰 제목을 잡고 그 첫 번째로, 자, 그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하는 겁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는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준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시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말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이세요. 근데 영이신 하나님을 여러분 볼 수 있나요? 하나님이 영이신데 여러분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영이신 그 하나님을 우리가 가시광선 아래에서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해 주신 분이 누구인가? 그분이 누구시죠? 예수 그리스도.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아, 우리는 하나님이 영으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을 볼 수가 없어요.
그 하나님을 보여주시는 분이 누구인가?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은 우리는 예수가 하나님이시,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을 우리가한테 보여준, 보여줄 수 있었던 방법이 뭐냐? 하나님이 육신이 되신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어요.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응아하고, 우리가 성탄절 보냈잖아요. 응아하고 이 땅에 오셨어요. 그래서 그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는 빌립과의 예수님의 대화를 요한복음 십사 장에서 알 수가 있어요. 빌립이 이렇게 말하죠. 예수님, 하나님 보여주세요. 예수님, 하나님 보여주세요 하니까 예수께서 하시는 말씀, 야, 빌립아, 참 답답하다. 나하고 너하고 얼마나 여기 오래 있었느냐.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본 자라고요?
하나님.
하나님을 본 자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셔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사 장 팔 절을 한번 보실래요? 보세요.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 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할 때 예수께서 답을 하시죠. 보세요. 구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되 내가 나, 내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하느냐? 나를 본 자는 누구를 본 자라고요?
아버지를 본 자.
그렇죠. 나를 본 자는 하나님 아버지를 본 자이다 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므로 자, 그러면은 하, 나를 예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이다 라고 말하니까 이 예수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죠. 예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본 자예요. 다시 말해서 예수는 보이지 않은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신 분이에요. 자, 그러므로 오늘 십오 절을 읽어보면 알 수가 있어요. 십오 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자, 십일 장 십오 절에서 그는 할 때 그는 누구일까요?
예수님.
그는 누구일까요?
예수님.
그렇죠. 예수님을 말해요. 예수는, 예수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예요. 아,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인데 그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을 보여주셨어요. 그러면은 예수는 하나님인데 그 하나님으로 계실 때 예수님은 뭘 하셨을까? 예수님은 뭘 하셨을까? 십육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하죠. 만물이 그에게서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들이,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되 창조되었고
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하나님으로 계실 때 예수는 뭘 하셨을까요? 뭘 하셨을까요? 이래서 설교가 어려운 거예요. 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하나님으로 계실 때에 예수는 무엇을 하셨을까요? 그렇죠. 창조를 하셨어요. 본문 말씀 십육 절을 읽었잖아요. 여러분 십육 절 한번 다시 한번 보여주실래요? 자, 여러분 빨간 글씨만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창조되되 창조되었고.
자, 그러니까 이 오늘 본문 말씀 앞에 보면은 만물이 모든 천지가 그에게서 창조되되, 이것은 수동적이잖아요. 그러면 능동적으로 보면 그가 천지를 만물을 창조하셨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자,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권속들, 자, 우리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읽을 수가 있어요. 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을 보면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자, 이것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로 넘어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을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
계시니라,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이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어요. 근데 그 태초에 누가 계셨느냐? 말씀이 계셨어요. 그 말씀이 뭘 하셨느냐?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신데 이 말씀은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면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께서 천지를 함께 창조하셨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이 먼저 계시냐 천지가 먼저 있느냐를 비교해보면 예수께서 천지 전에 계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십칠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십칠 절 보십시오. 또한 그가 만물보다 만물이 함께 섰느니라.
먼저 계시고 그 안에
아, 깨달을 수 있는 게 뭐냐면, 아, 이 세상에 천지 창조, 천지 창조가 있기 전에 예수께서는 먼저 계셨다. 어떻게? 바로 하나님으로 먼저 계셨는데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성육신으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가 눈으로 볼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므로 예수는 누구인가? 자, 예수는 누구일까요? 예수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신 예수가 무엇을 하셨을까요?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자, 예수는 누구일까요? 자, 그 천지 창조하신 예수는 하나님이신데 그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에 무엇을 하셨을까요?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예수는 누구신가? 예수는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셨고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은 이 땅에 오시기 이전에 무엇을 하셨을까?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그러면 두 번째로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는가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보이지 않으시는 하나님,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다시 말해서 성육신 하셨어요. 하나님을 우리에게 보여준 예수는 교회의 머리가 되셨어요. 십팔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보십시오. 십팔 절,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본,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아, 성육신 하나, 하신 하나님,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땅의 교회의 머리가 되셨어요. 그러면 자, 예수께서 왜 교회의 머리가 되셨을까? 그러면 왜 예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셨을까? 어떻게 교회의 머리가 되셨느냐 하는 거예요. 예수께서 교회가 머리, 교회의 머리가 되신 이유는 바로 예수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기 때문이에요. 십팔 절을 다시 다른 문맥으로 읽어보면 이렇게 읽혀지죠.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자, 이런 말이에요. 그는, 예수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다. 그가 교회의 기초이시다. 그는 교회의 근본이시다. 그는 교회의 기원이시다. 왜냐하면 그 이유가 뭐냐? 이유는 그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가장 먼저 부활하셨기 때문이다. 이렇게 문장을 재해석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현대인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읽혀져요. 그리스도께서는 자기의 몸인 교회의 머리와 시작이 되시며
죽은 가운데서 먼저 살아나셔서
모든 것에 으뜸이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러므로 우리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을 읽을 수가 있어요. 보세요. 한번 봅시다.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 왜 예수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실 수 있었을까요? 예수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아났어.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이걸 좀 더 풀어 해석하면 이런 거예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꼴까닥 죽고 난 다음에 아무도 살아난 사람이 없어요. 예수만이 유일하게 죽었다가 다시 부활했기 때문에 부, 죽은 자들 가운데 첫 번째의 첫 열매, 그러니까 첫 열매가 열리면 우리는 다 농사 짓잖아요. 자, 사과나무 심었어요. 우리는 사과나무보다 복숭아나무가 더 익숙하잖아요. 복숭아나무 심었어요. 자, 복숭아나무 심었는데 첫 열매, 열매가 열렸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열매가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첫 열매가 열렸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 내년에 열매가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열리죠. 왜? 첫 열매가 열렸으니까. 보통 일반적으로 유목을, 유목을 심으면 첫 해 열매 열릴까요? 안 열릴까요? 안 열려요. 둘째 해 안 열려요. 보통 삼 년째 첫 번째 유실수의 열매가 열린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삼 년째 열리면 그 다음에 사 년째, 오 년째, 육 년째 쭉 계속 열매가 맺히게 돼 있어요.
바로 이 말씀이에요. 아, 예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첫 번째 열매가 되셨다는 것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 가운데는 첫 번째 예수가 부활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열 번째, 스무 번째, 백 번째, 만 번째 쭉 그 첫 번째 열매가 열렸기 때문에 그 다음부터도 열매가 맺힌다 하는 믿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 예수께서 왜 교회의 어떤 머리가 되셨을까? 그는 곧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교회의 머리가 되심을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죠. 몸은 있는데 머리가 없다는 것은 살아있다고 말할 수가 없어요. 우리 믿음의 권속들, 교회에 아무리 많은 프로그램이 있고요, 교회에 아무리 많은 재정이 있고요, 교회에 아무리 많은 성도들이 모인다 할지라도 교회의 머리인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는다면 그 교회를 교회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교회의 머리는 누구라고요? 교회의 머리는? 자, 교회의 머리는 따라합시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믿음의 권속도 교회의 머리는 목사가 아니에요. 교회의 머리는 장로도 아니에요. 교회의 머리는 성도도 아니에요. 교회의 머리는 누구라고요? 그렇죠. 여러분 백 점이에요. 여러분 백 점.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어떤 효과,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한 가지의 일이 일어났어요. 그 일이 뭐냐? 화목, 화평이 일어났어요. 누구와? 첫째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화평이 일어났고, 두 번째는 사람 사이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이 일어났어요. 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효과는 화평, 화목이에요. 이십 절을 한번 읽어보실래요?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나타난 효과가 무엇이냐? 그 효과는 바로 화평. 밑으로 내려오면은 화목. 자, 여러분 빨간 글씨만 읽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아멘.
아멘.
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그의 부활이 가져온 효과가 뭐냐? 효과는 화목과 화평입니다. 자, 우리 현대인 성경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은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십자가의 피로 평화의 길을 열어
하늘에 있는 것들이든 땅에 있는 것들이든 모든 것을 그분을 통해,
자기와 화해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충분히 이해하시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목하게 했어요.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은 어마무시한 일이에요. 우리가 이천이십육 년 일월달 성경 암송 구절 여러분 알고 계시지요? 자, 다 같이 한번 암송할까요? 자, 다 같이. 자, 화면 낼 필요 없어요. 자, 다 같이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보는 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자, 다 같이 화면 보여주시고, 자, 화면 보여주시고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게 이천이십육 년 일월달 성경 암송 구절이잖아요. 제가 이거 암송 구절 한 번씩 암송할 때 이렇게 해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빙이 되었도다. 자꾸 제 머릿속에는 새 것이 되었도다가 제 머릿속에는 새빙이 되었도다. 새 것이 되었도다. 새빙, 새 것. 우리 믿음의 권속들, 전에는 하나님과 왼수지간이었다고요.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왼수지간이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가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과 화평, 화목, 평화를 이루게 되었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도 화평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람 믿음의 권속, 예수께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의 효과가 이런 효과예요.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화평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누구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사람과 사람 사이에 화평을 누리십시오. 오늘은 교리 설교, 참 어려운 설교예요. 이 어려운 설교를 제가 여러분에게 충분히 잘 설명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러분이 이해했는지 모르겠어요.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자, 예수는 누구인가? 예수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 우리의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없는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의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성육신 하셨어요. 그러면 그 성육신 하시기 이전에 우리 예수께서는 하나님으로 계셨는데 그 하나님으로 계실 때 하신 주된 일이 뭐냐? 사역이 뭐냐? 창조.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 그 창조하신 하나님은 이 땅에 오셔가지고 이 땅에 오셔서 뭘 하셨냐? 교회의 머리가 되셨어요. 그러면 그 교회의 머리가 되신 예수께서는 왜 교회의 머리가 되셨을까? 어떻게 교회의 머리가 되셨을까? 바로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교회의 머리가 되셨어요. 교회가 머리가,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효과는 우리 가운데 어떤 효과를 가져왔느냐? 두 가지의 효과를 가져왔죠. 하나님과의 화평, 사람과 사람 사이의 평화, 화평을 가져왔어요. 그러므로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오늘 이 설교 한 편을 통해서 깊이 깨닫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믿는 우리 모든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